우리 은해사에 계신 모든 분들 전부 다 소리 질러! 한밤에 울던 제비 날이 밝아 찾아보니 저막 끝엔 둥둥지마니 후구말리 머나먼 길 다시 오마 찾아가나 저 하늘에 가물거리네. 에야 나라라 에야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 푸른 하늘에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내 꿈마저 떠가라 두리둥실 떠가라 사오매 꿀망 내님에게로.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깊은 밤 참 못 이뤄 창문 열고 밖을 보니 초생달만 외로이 떴네. 멀리 떠난 내님 소식 그 언제나 오시려나 가슴 졸여 기다려지네. 에헤야 에헤야 나라라 에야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 알라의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높고 높은 저 산 너머로 내 꿈마저 떠가라 두리둥실 떠가라 사오매 굴망 내림에게로. 우리 은해사에 계신 모든 분들 전부 다 사랑합니다.
내 꿈마저 떠나라 둘이 둥실 떠나라 가오의 불망 내님에게로 봄의 불망 내님에게로 봄의 불망 내님에게로. 네, 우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저 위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영천 은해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즐거우세요? 근데 뭐 비는 많이 오는데 감기 안 걸리시겠어요? 저희 그냥 빨리 하고 들어갈까요? 오늘 그러면 그냥 아주 그냥 밤새도록 놀아볼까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오늘 정말 많은 곡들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참 이 영천 은해사에 오니까 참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제가 지금 BTN, 제가 예전에 라디오 방송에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었는데 BTN 라디오가 뭔지 아시죠? 다들? 네, 거기서 제가 지금 이제 군대에서 전역을 했지만 군대 가기 전에 한 근 2년 동안은 정말로 라디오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기도드린 결과물이 바로 이 탑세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탑세븐 다 같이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곡으로는요, 제 노래 중에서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를 하기 전에 참 재미난 부분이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제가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헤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어이구야, 좋네요. 그러면 연습 없이 바로 바보 같은 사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느껴주세요.
바보 같은 사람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하면. 자, 다같이 가든 말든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은해사 마음을 무너져 버린답니다. 우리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전부 다 건강하세요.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함. 자, 왼쪽 가든 말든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남자 마음을 무너져 버린답니다. 마지막으로 가든 말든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은해사 마음을 무너져 버린답니다. 무너져 버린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즐거우세요? 우리 여러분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아니 그래도 이게 아까 시작하기 전에 리허설 할 때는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왔는데 저희 탑세븐이 전부 다 이 날씨의 요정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참 저희가 이렇게 오신 분들하고 다 같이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탑세븐 저희 형님들과 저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또 이제 이까지 왔는데 영천 그래도 소개 한번 하고 가야겠죠? 네, 그래서 보현산 천문대라고 여기 바로 뒤에 있는 곳이 있는데 전국에서 가장 별이 잘 보이는 보현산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현산 정상에는 우리나라 천문 연구의 산실로 동양 최대의 구경을 자랑하는 1.8m의 광학 망원경이랑 네, 최첨단 천체 관측 시설을 보유한 연구시설 한국천문연구원이 보현산 천문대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요즘에는 이렇게 좀 큰 건물들이 많고 서울 그쪽에는 엄청나게 빛이 많아서 서울 쪽에는 별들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많이 볼 수 있고 어릴 적 고향 밤하늘이 쏟아질 듯한 별빛의 추억을 되살리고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는 무한한 우주의 신비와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치산관광지라고 있는데 치산관광지는 원효대사와 자장율사가 창건한 수도사와 고려 흥암 혼수대사가 창건한 진불암 등을 만날 수 있는 관광지라고 합니다. 수도사에서는 계곡을 따라가면 치산 폭포가 있다고 하는데 팔공산에 있는 폭포 가운데 중에 가장 낙차가 크고 낙수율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관광지 또 이까지 오셨으니까 관광지 근처 카라반 캠핑장이 있어서 우리 캠핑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여행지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이까지 영천까지 오셨는데 우리 탑세븐 우리 가족분들 오늘 많이 오셨잖아요, 그죠? 네, 오셨는데 꼭 이렇게 영천의 은해사와 그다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 꼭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숙제예요, 아시겠죠? 저도 혁진이 형처럼 나중에 내려가서 한 분 한 분 검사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마지막 곡으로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제가 미스터 트롯에서 불러드렸던 울기네 울어 불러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콧까지 사랑 때문에 빗속을 거닐며 추억을 다 씻어버리고 한 잔 술로 잊어버려. 어차피 인생이라 이별이야 아니느냐. 자, 왼쪽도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전부 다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끝까지 미련 때문에 흐르는 강물에 슬픔을 다 던져버리고 돌아서서 웃어버려. 어차피 인생이라 연극이야 아니느냐. 자, 다같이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자, 마지막으로요. 어차피 인생이라 연극이야 아니더냐. 자, 다같이 뭐라고요? 울지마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왜 울어 바보처럼 울긴 울긴 울긴.
왜 울어. 감사합니다.